얘는 따로 손질할 게 없네요.
아, 예. 아주 깨끗한 물에서 자라기 때문에 어, 손질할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깨끗하게 그냥 세척만 하면 되겠습니다.
물로만 살살 씻어 민물 특유의 흙냄새를 고스란히 살린 징거미 새우와 갖은 채소까지 듬뿍 넣어 팔팔 끓이면 귀한 길손이 발길했을 때 내놓았던 별미 징거미 새우탕 완성. 얼큰하면서도 뒷맛이 개운한 징거미 새우탕은 지금도 쉽게 찾아 먹을 수 있는 음식이지만 퐁당퐁당 밀가루 반죽 옷을 입혀 튀기는 징거미 새우튀김은 고향에 강이 없던 사람은 쉬 먹지 못했을 겁니다. 의성 씨가 강가에서 물놀이를 하고 집으로 가면 상 위에 꼭 있었던 징거미 새우튀김. 무주 금강이 품고 기른 징거미 새우로 한상 가득 차려졌습니다.